제가 이거를 업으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이상 가는 게 조금 두려운 거야. 직장 없었으면 그냥 하면 되지. 업무 환경이 좀 바뀌면서 내가 원래 하던 그림 노력을 해보고 싶어서 좀 더 투자를 해보고 싶어서, 진짜 끊고 싶어서가 아니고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니까 그걸 끊어야지 내가 다른 거에 집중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온전히 아, 내가 돌아갈 길이 없구나, 이거를 만들어야 되잖아. 그런데 연락이 와가지고 할 수 있을 때 하려고, 하고 싶을 때 못 할까봐. 정신 죽인다. 죽여. 내일 중계할 거 설명 듣고 또 오랜만에 사람들 보니까 또 열심히 달리고 싶잖아. 이래서 안 오고 싶었는데 인스타를 다 끊었는데도 또 이제 핸드폰만 보면 이제 뭘 계속 보니까 아예 달리기 관련된 거를 안 보고 싶어가지고 달리기 쪽은 앞으로도 그럴 것 같아. 또 예전처럼 혼을 갈아서 선수 마냥 그렇게 하진 않을 것 같아. 그게 너무 재밌으니까, 불태우는 걸 경험해봤으니까 다른 분들한테까지 그렇게 안 좋은 영향을 주고 싶은 생각은 없었고, 그냥 이제 제 자신이 이제 그런 건 좀 해봤으니까 건강하게 살려고. 건강. 달리기 여전히 너무 재밌죠. 달리기 맨날 하고 있지. 상체 운동을 맨날 꾸준히 하고 있어. 철봉하고 달리기에 집중하던 시간을 빼서 그림 그리고, 이제 술 끊은 지 지금 또 벌써 한 세네 달 됐으니까. 근데 이제 업무상 어쩔 수 없이 한 잔 두 잔 먹은 적은 있었는데 옛날 같은 술에 대한 접근 방법은 달라졌죠. 술에 대한 접근 방식이. 너무 달리기에 빠져 있었더니 사회생활도 엉망이고 내 개인적인 발전에도 조금 소홀했고, 그래서 그림이라든지 제 전공이 그거니까 회사에서 하는 일도 그거고 그쪽으로 좀 집중을 하는 거죠. 이제 선택할 기로에 놓였었다. 이 영상 올리는 거야 뭐 어려운 건 아니에요. 어려운 건 아닌데 너무 미안해, 주변 친구들한테. 철봉 있는 데가 있나? 내일 아침 6시 반에 모이기로 했으니까. 우와, 야, 또 잘 주는구나. 이번에 스폰서도 많고 준비를 엄청 하셨더라고. 좀 대단한 것 같아. 갈수록 발전하고 이런 대회 캐스터로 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영광입니까? 금세 뿌듯해졌네? 안 한다고 그러더니. 맛있어. 달리고 싶을 때 달리고 체중 걱정 안 하고. 요즘에 잠 진짜 많이 자. 예전에 한참 달리기 많이 할 때는 잠 많이 자면 회복되는 건 알고는 있었는데 회사 다니면서 선수 마냥 잘 달리고 싶어가지고 막 그렇게 하는 것 자체가 시간을 계속 내야 되는데, 그러려면 새벽, 저녁에 일찍 자야 돼. 그럼 많이 자면 6시간, 못 자면 5시간, 4시간 잘 때도 있고. 이게 회복이 되겠냐고. 선수들은 아침에 새벽에 조깅하고 또 취침하는 경우도 있고 잠을 그렇게 많이 자는데 잠만큼 좋은 게 없거든. 보충제보다 잠이 훨씬 좋지. 보충제 뭐 그거 다 밖으로 빠져나오는 거. 평생 어떻게 건강할까? 이걸 고민하다 보면 막 멋진 복근, 그리고 빠른 내 달리기 실력, 이런 것들이 60살 넘어서 70살 넘어서까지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건가? 그 생활을? 이런 거에 제가 좀 한번 크게 온 거죠. 작년, 재작년에. 이런 걸 언제까지 해야 되지? 이 생각이 갑자기 딱 드는 거야. 주마등처럼 다 스쳐 지나갔어. 달리기를 내가 처음 시작했을 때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막 형님들이 젊다 막 이러면서 했던 막 그랬던 기억들, 그때 이제 마음속에선 내심 결정했나 봐. 건강을 겨루는 이런 달리기를 이제 좀 놓아주자. 그게 사람이 끝없이 관심 받고 싶고 막 잘 달리고 싶고 이게 있으니까 나쁘다는 건 아니야. 그건 난 사람들이 반드시 한번 경험해봤으면 좋겠어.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했던 그런 기억들이 있으니까 멈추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요즘엔 너무 건강해. 잠을 막 7시간 8시간, 주말에는 이제 막 새벽같이 막 운동 잘 안 해요 요즘에. 예전에 새벽 1시에도 하고 이랬어. <laughs> 회복이 되겠냐고. 근데 그 시간 아니면 할 시간이 없어. 직장 다니면서 훈련량은 계속 늘리고 싶고 안 되는 거야, 안 돼. 주말에는 어디 장거리 나가고 집에 안 들어가고, 그걸 뭐라고 하는 사람은 없었는데 요즘에 이렇게 좀 가족들이랑 카페도 자주 가고 먹는 것도 부담 없이 먹고, 물론 이제 살은 찌죠. 몸도 무거워. 이제 뛸 때 힘들어. 뛸 때 힘들어. 헥헥대면서 뛰어요. 막 조금만 뛰어도. 근데 행복해. 뭐 없으니까 그냥 달리기만 하면 되잖아. 아프면 안 달리면 되거든. 아프면 뭐 3일이고 4일고 안 달려? 얼마나 행복해요. 야, 근데 이거 너무 맛있다. 응? 하나 더 먹고 싶다. 하이원 와가지고 밥을 이렇게 먹고 콜라 먹고 과자 먹고 라면 먹고 너무 행복한데? 맨날 와가지고 인절미 쪼물딱 대면서 <gasps> 내일 잘 달려야지 이러고 있었는데 행복해. 이게 행복한 거야. 많이 먹어. 그냥 먹고 운동할 거거든. 상체 운동은 요즘엔 진짜 열심히 하고. 이렇게 잘 먹으니까 몸도 <clears throat> 튼튼하다. 라면 하나 더 먹을까? 국물 먹어야 돼. 이건 번아웃이 아니고 다시 돌아갈 곳이 없어. 이제 인스타그램도 다 팔로우 취소하고 이제 밉상됐는데 어딜 돌아가. 그죠? 이렇게 끊어야지 그 나만의, 우리들만의 그 나만의 레이스에서 벗어날 수 있다니까. 또 더 발전적인 걸 계속 또 찾아보게 되는 거지. 달리기에 쏟았던 에너지를 다른 데 또 발전적인 데 쏟는 거죠. 그냥 멍하니 쉬고 있는 게 아니고. 아니 그건 진짜 바보지, 그렇게 살면. 달리기 기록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채널 보지 마 이제. 도움 안 되는 채널이야. 계란 쫓았나? 요즘에 바닷가 쪽에 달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져가지고 신난다고 그래야 될까? 달릴 때? 좋더라고요. 잠을 많이 자주면 확실히 얼굴이 살아나더라고. 잠이 진짜 제일 크긴 했어. 열심히 달리시더라도 진짜 많이 자주는 게 좋은 것 같아. 7, 8시간 자야 돼. 새벽에 일어나고 이게 재밌었거든, 달리기 훈련하는 느낌으로. 근데 최근에 엄청 잠을 많이 자고 전날 달리기 하고 다음날 좀 피곤한 것 같으면은 그냥 막 7, 8시간 자버리고 출근하고 이렇게 좀 했더니 얼마나 몸을 혹사시켰는지 느낌이 오더라고.
몰랐어. 그때는 몰랐어 진짜. 그렇게 달릴 때는 혹사시키는 건지 몰랐어. 당연히 실력은 좋아지지. 달리기 실력이 엄청 좋아지지. 근육도 땡땡하고 살도 쪽 빠지고 건강한 느낌이죠. 물론 식사를 이런 걸 먹으면 안 좋긴 하겠지만 그냥 활기가 돌아. 하루 종일 다른데 뭔가를 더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더라고. 한창 때는 그 달리기에 대한 생각밖에 없으니까 뭐든지 회복 뭐 하려고 그러면 안 하고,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사람들이 뭐 저기 산책이나 하면서 커피나 한잔 할까요? 그러면 저는 아침 운동 외에는 전혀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벌써 여기서부터 사회생활에서 낙오됐잖아. 그죠? 내가 그랬잖아. 내가. 산스장. 좋다. 그래서 운동하자. 요즘은 이렇게 철봉이랑 딥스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달리기도 하고 너무 길게는 안 하고 달리기 되는 만큼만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갔다. 모기가 엄청 많네. 총 10세트 하고 있어요. 철봉하고 바로 딥스. 좀 좋은 자세라고 느껴지는 정도? 너무 억지로 힘주지 않는 정도까지만 하니까 딱 좋더라고. 좋아 좋아. 요즘에 우리처럼 이렇게 계속 달리지 않던 분들이 볼 땐 훨씬 보기 좋아졌대. 우리 같이 달리기 하시던 분들이 볼 땐 돼지가 됐는데 130일 정도까지 꾸준히 영상을 제가 찍긴 했어요. 그 철봉하는 걸. 근데 이제 영상 찍는 게 귀찮더라고. 그 대신에 꾸준함을 얻긴 했지. 이제 영상 안 찍어도 꾸준히 할 수 있죠. 달리기는 안 해도 상체 운동을 꼭 하고 있는? 뭐 엄청 몸이 뭐 고릴라처럼 좋아질 필요 있나? 건강하잖아요. 이렇게 하면.
그게 좋은 거지. 계속 개수를 쭉쭉 늘리긴 했었는데 별로더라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재미도 없고 마치 조깅처럼 매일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됐으면 좋겠는데 이 개수에 연연하다 보니까 하기 싫어지더라고. 억지로 하는 느낌이 있어서 개수에 연연하지 않고 딱 하고 싶은 만큼만, 그래도 10세트는 하자. 매일 꾸준하게. 5일 하면 하루 정도 쉬고. 저도 이 근력이 없으니까 자세가 안 좋더라고. 그래서 몇 개 못해도 좀 정확한 자세로 할 수 있으면 좋겠다. 천천히 하고 있어요. 너무 괴로울 때까지 안 땡겨도 훨씬 재밌어. 헬스 유튜브 이런 거 보는 것도 다 그거잖아. 어떻게 하면 빨리 좋아질까 그런 거 없죠? 꾸준히 하지 못하는데 어떻게 빨리 좋아질 생각만 하고 있어. 같은 거 하고 조깅 30분 정도 하면 깔끔하고, 아니면 평소에 그냥 새벽에 조깅 조금 하고 저녁에 철봉하고. 조깅도 30분에서 50분 사이, 거의 한 35분? 40분 하더라고 평균. 주말에만 1시간 정도 좀 재밌게 조금 멀리까지 갔다 오고. 오, 좋다. 조깅 조금만 하고 들어갑시다. 살짝 조용히 뛰다 갑시다. 좋다.